Let's go.
떨려 떨려.
떨려.
So opening, real guys, real guys.
청량한데?
Yeah.
우리 가사다.
Real guys. So there, real guys.
근데 이거 누가 부르는 거예요?
아니 벌써 가이드를.
그러니까. 아, 이게 어떻게 된 거야?
아, 가이드를 지금 방금 해서 온 거야.
우리 스태프들.
아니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해? 진짜 이거 뭐 무슨 AI 같아.
어? AI.
그럴 리가 있어? 너 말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지금? 그렇게 오셔놓고?
아니 너무 빠르니까. 너무 빠르긴 했어.
쓰고 있는 거야 노래.
그래 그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화면?
도움이 필요 없어? 네, 아니, 나 갈게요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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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Oh my God, guys.
출연료도 드렸는데.
그래.
아니 형이 잘못했어.
Say sorry.
왜 의심을 해?
죄송합니다.
진짜 정중하게 사과한 거야.
오케이.
받아줘.
알겠어.
AI 아니죠? AI 작곡 아닌 거죠?
AI 무슨 뜻이야? 몰라. 예, 죄송합니다.
AI 아니구나.
예, 죄송합니다.